차를 구입할 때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하는 것은 뭘까요? 디자인, 크기, 서비스. 큐브는 성능 하나만 보셔도 좋습니다. 먼저 차의 심장인 엔진을 볼까요? 아시아 최초로 1.8리터 엔진을 장착했고요. 여기에 silent single stage timing chain이 더해져서 더욱 조용하고 내구성 또한 강화됐습니다. 또 3세대 Xtronic CVT는 잔잔한 물결 위를 달리는 것처럼 편안하고 부드러운 주행을 가능하게 할 뿐만 아니라 연비를 무려 14.6km로 끌어올린 주역입니다. 서스펜션에 장착된 차량의 안정적인 선회를 보조하는 VDC, 그리고 주행 중 미끄럼을 방지하는 TCS 역시 큐브의 안정성을 완성하는 또 하나의 자랑스러운 시스템입니다. 운전자를 중심으로 설치된 6개의 에어백은 충돌 상황에 따라 2단계로 작동되기 때문에 작지만 뛰어난 성능을 가진 안전한 차라고 할 수 있죠. 귀엽고 심플한 외관을 가진 큐브. 하지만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을 만큼 넓은 적재 공간을 자랑하는데요. 공간의 활용도를 높여주는 큐브만의 슬라이딩 접이식 리어 시트. 운전자의 편의를 생각한 세심한 배려와 아이디어에서 오리지널 박스카의 명성이 시작되는 거겠죠. 이렇게 큐브는 도심 속 주행을 위해 태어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경제적이고 실용적이며 또 안전한 차입니다. 마치 도심 속 어디론가 여행을 떠나는 기분. 큐브가 제안하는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여러분도 함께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